속도계 리얼 비교 들어간다. 주행 속도계 끝판왕. GEOID CC600 컬러 스크린 자전거 컴퓨터는 자전거 라이프를 더욱 스마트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화려한 컬러 화면은 햇빛 아래에서도 선명하게 보이며 다양한 경로 탐색 기능으로 매번 새로운 모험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및 블루투스 연결로 데이터를 손쉽게 전송할 수 있고 ANT 플러스 프로토콜 지원으로 외부 장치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Type-C 충전 인터페이스 덕분에 충전이 간편하고 자동 수면 및 일시 정지 기능이 있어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글로벌 인터페이스 디자인 덕분에 11개 언어를 지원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라이딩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다면 GEOID CC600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Magene C506S E GPS 자전거 컴퓨터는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방수 기능과 블루투스 연결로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Type-C 충전 인터페이스는 현대적인 편리함을 더해주죠. 자동 수면 및 일시 정지 기능은 더욱 스마트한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 컬러 스크린이 주행 거리와 속도를 한눈에 보여주어 당신의 자전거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제품으로 새로운 자전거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iGPSport IGS630은 자전거 애호가에게 꼭 필요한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이 무선 속도계는 블루투스와 ANT+ 기능으로 연결이 간편하며 GPS 경로 탐색으로 새로운 트레일을 탐험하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IPX7 방수 수준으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수면 및 일시 정지 기능은 라이딩 중 편리함을 제공하며 외부 장치와의 호환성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우수한 품질과 완벽한 성능을 자랑하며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